자, 기초 시리즈 59탄에 저 딴에는 굉장히 쉽게 설명한다고 올렸는데, 뭐, 제 설명이 다 또 쉬운 건 아니겠죠. 프로들 설명도 제가 번역을 하듯이 제 설명 자체도 저는 이제 춤이나 아니면 그런 것들을 워낙 무의식적으로 하니까 그런 바탕을 통해서 아무리 쉽게 설명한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어려운 부분도 있겠죠. 그래서 그냥 뭐 보충 설명을 하면 그냥 59탄의 내용은 결국엔 위아래의 개념이거든요. 위가 어디고 아래가 어디냐. 그래서 제가 챗GPT까지 막 동원하면서 결국엔 우리는 위라는 곳은 여기라 생각하죠. 그리고 아래라는 곳은 요 중력 방향, 그리고 위는 반대 방향. 그리고 위라는 단어에서도, 위아래라는 단어에서도 챗GPT가 두 가지를 알려줬잖아요. 기본적으로 중력과 완전 반대 방향을 위라고 생각하면 방향은 한 군데밖에 없겠죠. 바로 다이렉트로 일직선 위, 90도 위, 여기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제 이게 위치 개념으로 바뀌면은 이제 위치는 다이렉트로 중력 반대 방향이 아닌 그냥 높낮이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높낮이. 여기에서 이렇게 높아져도 위지만 여기에서 여기도 위잖아요. 그러니까 위는 어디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으로 생각하면 위 자체는 바뀌는 게 아닙니다. 여기는 위지만 여기는 위가 아니에요. 중력의 반대 방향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 개념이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프로마다 같은 방향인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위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수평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명확하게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레슨을 볼 때 헷갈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처음에 방향으로 설명할게요. 방향으로. 다이렉트. 정말 위아래는 그냥 여기밖에 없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잘 보세요. 여기가 완전히, 여기가 이제 뭐 클럽이 달려있다 헤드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완전히 여기서 아래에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위가 어디 있어요? 완전히 이렇게 올라와서 최소한 같은 라인에 있으면 위겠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바뀐다. 그러면 이거는 중력의 방향과 저기 원래는 여기에 있었는데 여기는 중력의 방향과 완전히 반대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어이구, 이쪽으로 바뀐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중력의 반대, 처음에 어드레스는 여기 있는데 보통 우리 골프 스윙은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올라가서 처음에는 위치가 여기 있단 말이에요, 헤드가. 근데 이제 헤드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쪽 내 몸 뒤쪽으로 오죠. 그러면 분명히 여기 있는 헤드의 위는 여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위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위가 아닌 수평이라고 설명을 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래서 저도 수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왜냐? 저희는 춤을 우리 회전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회전은 기본적으로 수평으로 이렇게 뭐 회전을 보여드리면, 어이씨, 기본적으로 이 상태에서 내 척추, 뭐 꼬리뼈부터 여기 있는 위 일직선을 계산으로 수평으로 이렇게 돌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기술을 돈다, 이런 기술을 이렇게 돈다, 그런 기술을 보여드린다. 이렇게 기울여 가지고 그 뭐냐, 사물놀이 할 때 점프하면서 이렇게 옆으로 도는 기술 있잖아요. 아니면 비보이 헤어들의 에어 트랙이라고 옆으로 기울여서, 아니면 중국 무술에 옆으로 기울이면서 싹 도는 그런 기술 있잖아요. 그런 기술은 이렇게 기울인 상태에서 이렇게 돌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기술을 하는 사람들은 항상 방향 자체가 내 척추뼈를 수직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척추뼈의 수직에서 수평은 여기서 똑바로 돌면 여기는 수평이고 위아래가 정확하게 구분이 되지만, 내 척추뼈가 이렇게 기울면은 내 위아래도 바뀌는 거죠, 각도가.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내가 바라보는 클럽 헤드는 내 척추뼈와 완벽하게 직각으로 돼 있으니까 여기는 수평인 거예요. 그러니까 수평으로 올라가서 수평으로 내려온다. 그런 개념입니다. 근데 또 이거를 똑같은 라인으로 똑같이 갔다 오는데 그게 무슨 수평이냐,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는 거예요. 분명히 헤드는 밑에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들어 올려서 위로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냥 헤드를 위로, 중력이, 그러니까 처음에 설명드렸는 거는 무게로 판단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위치 이동을 해서 여기에 있는데 내 척추 방향과 각도가 그냥 수평으로 가니까 이건 수평이다. 그러니까 헤드 무게를 신경 쓸 필요 없겠죠. 길만 신경 쓰면 되는데, 이제 헤드 무게를 신경을 쓰는 사람들은 무슨 소리 하냐, 헤드는 저기 밑에 있는데 내가 분명히 들어 올리잖아. 위로 들어 올리면 이게 헤드 무게가 느껴지는데 이게 무슨 수평으로 가는 거야. 수평으로 이렇게 갈 때는 헤드 무게가 안 느껴지잖아. 요렇게 수평으로 갈 때는 헤드 무게가 안 느껴지는데, 요렇게 내려와서 중력으로 내려왔는데 올라올 때는 이게 분명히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올라오니까 이게 헤드 무게가 느껴지지, 이게 왜 위가 아니야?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런 각도, 스윙을 이런 각도라고 생각을 했을 때 내 척추 방향과 직각의 방향을 수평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러니까 몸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몸을 여러분들이 풀 때 잘 보세요. 이런 식으로 풀잖아요. 이렇게 몸, 아, 허리 뻐근해 죽겠네. 요런 식으로 도는 거는 요 라인이 수평이에요. 요렇게 수평, 수평. 근데 뭔가 들어올린, 똑같은 각도인데 뭔가 들어올린다라고 생각하면 이 사람들은 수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수직, 밑으로 내린다. 그래서 같은 라인이지만 의미에 따라서 이게 위아래가 될 수가 있고 수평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레슨을 볼 때 저 사람이 분명히 그 이주호 원장님은 수직으로 하라고 했는데 위에서 내려 찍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수직으로 하라는 그 의미 자체가 그냥 헤드를 들어 올리고 헤드를 요 라인으로 그대로 내려와라, 요 의미인 거예요. 똑같은 의미입니다. 근데 말을 어떻게 하는 표현이지. 그래서 그런 거를 정확하게 알고 알아야지, 수직 낙하도 여러분들은 수직 낙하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올라갈 땐 분명히 이렇게 올라가요. 그 다음에 수직 낙하는 요렇게 생각해요. 요게 수직 낙하라고 생각해요. 수직 바로 밑에니까. 그런데 그냥 올라갈 때, 어이구 끼었다. 올라갈 때 요렇게 왔다가, 그럼 요게 올라가죠? 수직으로 올라가죠? 그리고 수평으로 요렇게 내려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 수직으로 내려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런 의미 하나에 따라서 영상을 보는 시각이 완전 달라지니까 그 위아래 척추뼈를 기준으로 생각하는지 중력의 방향으로 생각을 하는지 그거를 명확하게 그 사람한테 알아보고, 여러분들이 레슨 프로한테 받으면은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물어보고 아니면 리플로라도 물어보고, 그래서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야지 그 사람의 레슨이 이해가 갑니다. 그 사람이 그런 것들을 설명해 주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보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돼가지고 이거는 여기가 위고 아래고 요런 거 뭐 중력의 방향 이런 것들 설명을 안 해주니까 자신인 그런 것들은 자신의 무의식적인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고 모르면 배우는 프로한테 물어보고 이해를 할 수 있어야 그 사람의 레슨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